안녕하십니까. 지금 보시는 모델은 컨트리맨 S고요. 외장 컬러는 세이지 그린이고 이 컬러가 가장 인기가 많아요. 보시면은 지금 이 모델은 S 모델이라서 좀 고성능이고 이제 S에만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거든요. S 모델에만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서 또 인기가 많습니다. 지금 재고가 많이 없는 시기라서 있을 때 있는 재고 빨리 해주시는 게 좋고요. 지금 또 주말에도 또 내방곡이 또 많아서 빨리 판매가 되다 보니까 결정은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뭐 살 때까지 기다려주는 건 아니니까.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릴게요. 컨트리맨 S 세이지 그린.